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사천 삼천포항의 중형 쌍끌이 어선 선원들이 육 일째 작업을 중단했습니다. 다음 달 출항을 앞두고 선사가 선원들이 소속된 노조와의 교섭을 거부하면서 작업도 멈춘 건데요. 선사와 노조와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제때 출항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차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천포항에 정박한 중형 쌍끌이 어선들. 다음 달 오징어잡이를 시작으로 열 달 동안 조업하려면 선박 수리와 어구 손질로 바빠야 하지만 배마다 선원도 없이 텅 비었습니다. 지난주부터 선원 백여 명이 작업을 중단한 겁니다. 이맘때면 선사와 선원들이 근로조건을 조율해 고용 재계약을 맺지만 선사 측에서 노조와의 교섭을 거부하면서 작업도 멈춘 겁니다.
민주노총 가입된 선원은 승선시키지 않겠다. 지금 입장입니다. 선주. 이 가족의 생계까지 지금 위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암묵적인 관계였는데.
삼천포항 중형 쌍끌이 어선의 선원 노조가 만들어진 건 지난 이천십육 년. 해마다 출항을 앞두고 선원 재계약을 맺지만 선박마다 근로조건이 다르고 교섭하기 어려워 노조를 만들었고 선원 대부분이 가입했습니다. 이후 해마다 노조와 선사 대표가 교섭했지만 올해부터는 선사 측에서 노조와 교섭할 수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선원 노조는 특정 노조에 대한 압박이라며 반발합니다.
쌍거리 저인망 선주는 선원의 노동기본권을 무시하는 횡포를 즉시 중단하고 일반 노동조합과 성실하게 교섭에 임하라.
선사 측은 재계약을 하기 전까지는 고용관계가 아니므로 이들을 대표한 노조와 교섭할 수 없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최저임금과 유류비 인상으로 최근 삼 년 동안 경비가 대폭 증가했다며 선원들이 한 해 어업 수익에 따라 받는 이익 분배금을 기존 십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리면 노조와 교섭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노조원인 선원을 우리는 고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섭에 아직 응할 단계가 아니다. 보합금, 프로테이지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문제만 해결되면은.
한편 선원노조는 삼천포항에서 선사를 규탄하는 집회를 예고한 가운데 양측이 접점을 찾아 제때 출항에 나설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차주아입니다.
환경부는 지난 이월 금강과 영산강의 보 다섯 개 가운데 세 개는 해체하고 두 개는 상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당시 낙동강의 보는 영농철 모니터링을 거쳐 오는 연말에 결정하겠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사월부터 하겠다던 모니터링은 시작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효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낙동강 하류 창녕 함안보의 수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보 주변 낙동강의 깊이는 최대 수위인 오 미터에 육박합니다. 정부는 애초 사월부터 오는 시월 사이 수문을 개방해 모니터링을 하고 연말쯤에는 낙동강 보 처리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었습니다.
수계 및 보별 특성이 반영된 보 처리 방안을 연내 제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그 뒤 한 번도 창녕 함안보를 제대로 개방한 적이 없습니다. 특히 사월부터 시월 사이 영농철에 보를 개방해야 주변 농작물에 주는 영향을 확인할 수 있지만 시작도 못한 겁니다. 농업용수 부족을 우려하는 인근 농민 반발 때문입니다. 보 개방으로 부족해지는 농업용수는 주변 양수장의 취수구를 낮춰 보강하는 방안도 나왔지만 이마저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영농철의 수문 개방이 농사에 미치는 영향을 모니터링하겠다는 계획이 올해는 사실상 무산된 겁니다.
방초보다도 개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소폭이기 때문에 대안적인 방법도 지금 같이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라고까지밖에.
환경단체는 정부와 여당이 정치적 문제로 낙동강 보 처리 결정을 늦추려 하는 건 아닌지 우려합니다.
지금 정부의 입장대로 본다면은 이거는 연내에 보처리 방안을 결정하겠다라고 했던 애초에 국민들에게 했던 약속은 이거는 뭐 사실 거짓말이 되는 거죠.
해마다 영농철이면 반복되는 낙동강 보 개방 찬반 논란. 정부가 모니터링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연말쯤 낙동강 보 처리 방향이 나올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효경입니다.
장유 소각장 문제를 비롯해 대형 유통업체 입점 등 김해 지역에서는 다양한 공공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갈등심의위원회를 구성하는 조례가 시의회를 통과하면서 위원회 구성에 들어갔지만 넘어야 할 산은 여전히 많습니다. 김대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시장 보궐선거 당시 허성곤 현 김해시장은 장유소각장 이전을 공약했습니다. 하지만 당선 뒤 이전이 아니라 현재 시설의 증설로 정책이 바뀌면서 비상대책위원회를 중심으로 한 주민들과의 오랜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 들어서는 외국계 대형 유통업체 입점을 둘러싼 갈등도 촉발됐습니다. 중소상인들은 대형 유통업체가 들어서면 살아남기 힘들다며 입점을 강력 반대하고 있고 시의회에서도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갈등 해결을 위한 김해시 공공갈등 예방과 해결에 관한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공공갈등관리심의위원회를 두고 위원회는 갈등관리사업 지정과 조정, 해결수단 발굴 등의 역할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속에서 갈등을 겪고 있는 주민들의 아픔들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비전문적으로 해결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해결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이.
하지만 김해시가 지난 십사 일 열기로 했던 위촉식은 위원들의 일정 등을 이유로 오는 이십사 일로 연기됐습니다.
또 갈등 조정 대상 범위를 놓고 김해시는 앞으로 추진되는 사업에 중점을 두고 있어 장유소각장과 같이 이미 추진되고 있는 사업이 포함될지도 미지수입니다.
갈등에 관한 이해관계자의 소리들만 이제 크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김해시민 전체를 대표하는 분들의 목소리를 좀 담을 수 있었으면.
조례 제정 취지를 살리고 위원회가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결국 위원회의 강력한 의제 설정과 조정 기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대진입니다.
국회 정부 추가 경정 예산안 처리가 늦어지면서 경상남도의 추경도 애초 다음 달에서 구월로 넘어갈 처지에 놓였습니다. 대부분 미세먼지와 일자리 등 지역 경기 부양 효과가 예상되는 사업이어서 경상남도가 비상에 걸렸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회의 육조 칠천억 원 규모의 정부 추가 경정 예산안 처리가 늦어지면서 경상남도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남도가 이번 추경에 반영돼야 할 국비 추정액은 천육백육십육억 원, 처리돼야 할 도비는 천팔백억 원 규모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추경에 반영될 예산은 미세먼지와 일자리, 생활사회 간접자본 등 지역 경기 부양 효과가 예상되는 사업입니다. 미세먼지 정책에는 소규모 영세사업장 방지시설 설치 지원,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전기자동차 구매 지원 등이, 일자리 정책화 사업에는 희망근로 지원과 노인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복지 사업에는 위기 상황에 처한 가구의 긴급 복지 비용과 아동수당, 한부모 가정 아동 양육비 등이, 경제 활성화 사업에는 경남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 조성과 진주 상평 일반산업단지 혁신지원센터 구축, 시군 고향사랑 상품권 발행 지원 비용이 들었습니다. 국비만 집행해도 가능한 사업은 무리가 없지만 국비와 도비가 함께 집행돼야 하는 사업은 추진이 늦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남도는 경남도 추경이 구월로 연기되더라도 도와 시군 추경이 동시에 추진되도록 준비할 계획입니다.
정부 추경안이 확정되는 대로 신속하게 이제 성립된 예산을 편성을 해서 어, 시군에 국비만이라도 우선에 편성을 해서 내르고.
여야 정쟁으로 거듭된 국회 공전 여파가 자치단체 사업에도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오늘은 옷차림을 한결 더 가볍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어제보다 기온이 이, 삼 도가량 올라 더워집니다. 오늘 창원의 낮 기온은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고요. 밀양을 비롯한 내륙 지역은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하늘에는 가끔씩 구름만 지날 텐데요. 북쪽에서 내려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는 내륙 지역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구름 사이로도 햇볕이 강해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겠고요. 내일 대기가 불안정해지는 내륙을 중심으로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요란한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히 이루어지면서 오늘도 먼지 걱정은 없습니다. 일평균 보통 수준의 먼지 농도를 보이겠는데요. 밤부터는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먼지 농도가 서서히 높아지겠고 내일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다소 강한 비구름이 지나는 중부지방과 달리 남부지방에는 높은 구름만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이 비구름이 내려오면서 경남 내륙으로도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합니다. 동부지역은 밀양과 창원 십팔 도, 김해 이십 도 등 십구 도 안팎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의령과 함안, 밀양 삼십 도, 창녕이 삼십일 도까지 오르는 등 내륙을 중심으로 삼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거창 십육 도, 산청과 남해가 십구 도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합천이 삼십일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는 동해 남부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다가 오후부터 서서히 낮아지겠습니다. 내일 소나기가 쏟아지는 내륙을 제외하고는 금요일까지 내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인 토요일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경남도 내 항공부품 분야 열두 개 기업체는 오는 이십 일까지 프랑스에서 열리는 파리 에어쇼에 참가해 한국관을 열고 수주 활동을 벌입니다. 창원시가 유치 노력을 펴고 있는 중소형 특수선박 지원센터의 실사단이 지난 십사 일 창원시를 방문해 사업 예정지를 둘러봤습니다. 경상남도 노사민정실무협의회는 지난 십사 일 올해 이 차 회의에서 밀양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이 지역의 경제 회복을 도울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남농협의 일사일촌 자매결연 사업으로 이천십 년 의령군 수암마을과 인연을 맺은 창원의 한 건축사무소가 십 년째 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경남은행이 앞으로 백 년을 이어갈 가게를 선정해 영업을 직접적으로 지원합니다. 경남은행은 삼십 년 이상 영업을 한 경남과 울산 지역 도소매 음식점 가운데 열 곳을 선정해 발표하고 영업에 직접적인 보탬이 되는 마케팅과 홍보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경남은행은 지역을 대표하는 백 년 전통의 가게를 지역민들의 힘으로 육성하기 위해 분기별로 지원 대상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김해시 보건소는 종합병원급 다섯 개 의료기관을 일제히 점검해 위반 사항을 적발했습니다. 주요 위반 사항은 마약류 저장시설 점검부 미비치를 비롯해 세탁물 처리 종사자의 법적 교육시간 미이수, 당직 의료인 기준과 의료기관 준수사항 위반 등입니다. 지난달부터 진행한 이번 점검에서는 의료지도원 여덟 명으로 두 개 반을 편성해 쉰네 개 항목을 점검했습니다. 에스티엑스 조선해양이 올 들어 처음으로 선박 수주에 필요한 선수금 환급 보증 알지를 발급받았습니다. 에스티엑스 조선은 지난해 말 싱가포르 선사와 계약한 오만 톤급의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두 척의 알지를 산업은행에서 발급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에스티엑스 조선은 알지 발급으로 수주 잔량이 열세 척으로 늘어나 내년 이 분기까지 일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